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술 작품 속 경험 발견하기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술 작품을 감상하며 경험 주제와 재미있게 표현된 부분을 찾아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왕희 작가의 기증 작품들을 보며 경험 주제와 재미있는 표현들을 찾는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작품의 첫인상은 어떠한가요? 그렇죠? 즐거운 놀이를 하는 것 같아요. 작품에 나타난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떠한가요? 네, 아주 정겨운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이 작품 속 장소는 어디일까요? 네, 마당이나 마루가 있는 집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떤 경험을 주제로 표현했을까요? 그렇죠. 콩을 갈아서 콩물을 만드는 경험을 표현했네요. 이 작품에서 재미있게 표현한 부분은 어디인가요? 네, 물을 가득 담은 항아리 때문에 등과 허리를 굽게 표현했어요. 이 작품에서 어떤 경험을 주제로 표현했을까요? 네, 제기차기를 주제로 작품을 표현했네요. 그럼 이 작품에서 재미있게 표현된 부분이 있다면 찾아볼까요? 네, 세 명의 친구가 진지한 표정으로 놀이를 하는 모습이 재미있어요.
작품 속 두 사람에게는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네, 하루 종일 놀다가 날씨가 추워져서 겉옷을 하나 더 입은 것 같아요. 그럼 이 작품 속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네, 강아지죠? 강아지나 다른 귀여운 동물들도 작품의 주제가 될 수 있답니다. 그럼 작품 속 주제 찾기의 심화활동으로 새로운 작가의 작품을 감상하며 작품의 재료, 시대적 배경, 내 경험과의 비교 등을 해볼게요. 오늘 우리가 탐구해볼 작품들을 그린 작가는 에두아르 마네입니다. 에두아르 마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작품 감상 활동을 해볼게요. 에두아르 마네는 천팔백삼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프랑스 파리의 부유하고 화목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그의 외할아버지는 외교관이었고 아버지는 법관이었는데 마네가 법조계에 종사하기를 바랬다. 반면 삼촌인 에드몽 푸르니에가 어린 마네를 루브르 박물관에 데려가 그림을 보여주며 또 그림을 직접 그려주었다. 십구 세기 현대적인 삶의 모습에 접근하려 했던 화가들 중에 한 명으로 시대적 화풍이 사실주의에서 인상파로 전환되는데 중추적 역할을 하였고, 그의 화풍의 특색은 단순한 선처리와 강한 필지, 풍부한 색채감에 있다. 네, 그럼 마네의 작품을 감상하며 작품 속 다양한 경험을 발견해 보러 갈까요? 네, 첫 번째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는 어떤 재료를 사용했나요? 네, 물감과 붓을 사용한 것 같아요.
이 작품에서 재미있는 부분은 어디인가요? 네, 엄청 많은 사람들을 한 장면에 그린 게 아주 재미있어요. 이 작품에서 작가는 어떤 경험으로 주제를 찾아내는 것 같나요? 네, 주변 사람들의 일상생활 모습을 주제로 표현하는 작가인 것 같아요. 나도 혹시 이 작품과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네, 예를 들면 가족과 바닷가에서 배를 구경한 경험이 있어요. 이 작품 속 인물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렇죠. 파도가 휘몰아치는 배 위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작품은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드나요? 네, 물감을 두껍게 칠해 공놀이하는 모습을 생동감 있게 표현했어요. 다양한 작품을 감상하며 작품에 대한 느낌과 생각을 이야기하거나 작품을 보며 궁금한 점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세요. 작품 속 장소, 재료, 재미있는 부분, 작가의 표현 방법 등 다양한 내용을 이야기하며 작품 속 경험을 발견해 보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